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 2일 후부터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국제사회의 압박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 국무부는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러시아의 이사국 자격을 박탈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의 단합된 모습 앞에서 말이죠. 방관하던 세계가 우크라이나에 귀 기울이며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 외무장관의 인권이사회 연설엔 외교관들이 단체로 퇴장하기도 했습니다.
푸틴, 더 이상의 무모함은 나라를 도탄에 빠지게 합니다. 당신의 미래는 이 냄비처럼 노랗고 라면의 면발처럼 꼬였기 때문입니다.
유럽연합 가입을 공식 신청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유럽의 구성원이 되기 위해 싸우고 있다며 신속한 가입 승인을 호소했습니다.
라면은 맛있기라도 하지. 안 그러냐, 하나?
내 말이.
우크라이나 시민이 무기 하나 없이 탱크를 맨몸으로 막아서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멈추세요. 맨몸으로 탱크 막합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탱크를 향해 다가가는 사람들, 총도 칼도 없이 맨몸으로 탱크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용감한 시민들의 모습은 우크라이나 국경과 인접한 도시 코리아코프가에서 포착됐다고 영국 매체 더선이 전했는데요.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맨몸으로 탱크를 막아세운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탱크 아래로 깔릴 뻔한 위험천만한 상황, 손으로 탱크를 밀기까지 하는 남성이 있었고요. 마치 중국 톈안먼 사태 탱크맨을 연상케 하죠. 군용 차량 수십 대를 홀로 가로막은 시민도 있었습니다. 이런 우크라이나 국민의 결사항전 덕분에 러시아군이 고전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다고 매체는 전했습니다.
뭐 러시아 침공에 대해서 국제사회가 규탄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의 입장은 여전히 지금 정당하다 이런 입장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국제사회는 이번 사태를 러시아의 침공 이렇게 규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러시아는 전쟁이나 침공이라는 용어를 쓰는 대신 우크라이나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군사작전이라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장선상에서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우크라이나가 핵무기를 가지려 노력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유엔 군축회의 화상연설에서 우크라이나는 여전히 소련의 기술과 무기의 이동수단을 갖고 있다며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진짜 위험에 대응해야 한다며 우크라이나 침공을 정당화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발언을, 라브로프 장관의 발언을 제대로 들은 사람은 청중은 별로 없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연설이 시작되자마자 각국의 외교관들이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이 항의를 표시하기 위해서 곧바로 줄지어 회의장을 나갔거든요.
예, 지금.